휘리릭 뽕. 출발. 아주 날씨가 좋다. 휘리릭 뽕.
만 해도 이미
이제 금방 찍.
무차 받아봐.
나왔어. 못치야 이거 봐.
뭐?
받아봐.
이제 느낌 알겠구나 지금.
야, 고프로. 야, 우린 가지. 고프로로. 야.
이 자이동이 5일차 기분 어떤가요, 이동아?
아따 오늘 2일차. 아 어제 슈퍼에 타잖아?
거기서 걸려?
그럼 딱 그 알지? 그 제일장례식장 오른쪽으로 이제 가기 전에 그 삼거리 있잖아.
삼거리? 어.
내리고 존나 뛰어 올라가야 돼. 왜 이렇게 추운 거 같지?
야, 근데 쌀쌀하다. 희동아.
안마 하나 챙기긴 했는데.
동아.
어?
가보자, 가보자.
오늘 이러다가 이제 가서 이태원 가서.
동아, 다음에 또 하자. 프리스타일 재밌었어.
야, 고프로.
아까 너무 시간이 짧아서 아쉬웠어.
오.
재밌었어.
희동이 돈 벌기 2일차 갑시다.
내가 이제
갑시동?
<laughs> 갑시다.
갑시다.
양시동?
가보자.
여튼 출발한다.
희동아, 유산소는 지리긴 한다.
근력도 돼.
결국.
자, 30만원 벌러 간다. 저 차는 가깝고 나는 스팅어라고 하셨다. 찾아볼까요? 저 바로 앞에 있네요. 자, 아까 콜 잡고 상록수역 갔다가 다시 아까 <laughs> 내 옥탑 쪽으로 와서 주안 간다. 가자. 여긴 주안.
또 따릉이 탔다. 이번엔 부천 중동 가는 거 가보자구. 휘리릭 뽕. 새로운 생명수.
생겼네. 요거요.
자, 15,000원인데 2만원 받았다. 야. <laughs> 근데 여기 어디야? 부릉부릉 부르릉. 관산 선부동이다. 난 익은 곳. 하지만 집에 갈 수 없다. 왜냐면 30만원 철 때까지 안 들어갈 거야. 한 시간째 선부동에 묶여있다. 집에 가고 싶어. 아, 8만원만 더 벌자. 아직 4시밖에 안 됐어. 근데 오늘 좀 일찍 나와서 너무 힘들다. 날 밝는 거 보세요. 추워서 입었어. 이거 옷걸이가. 잘했어라 선부동아. 또 꺼드릴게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잠수 타는 사람들 진짜 다 벌받아야 돼. 그냥 다른 콜을 잡았다든지 그러면 되는데 그냥 잠수를 타요. 그 배정 취소를 안 누르면 저희가 배정 취소를 눌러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손해란 말이지. 솔직히 말하면 진짜 아니 그냥 침착해.
배가 너무 고파.
지폐를 가지려서 지폐 넣는 곳에 넣고 닫기를 눌러주십시오. 현금을 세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한 21만, 20만원, 21만원 정도. 30만원은 못 벌었지만, 오늘 밤부터 또 벌면 되지. 오늘은 너무 힘들었다. 마지막에는 또 낚시콜도 낚이고, 그래도 해야지. 해야만 하고 할 수 있다고 나를 다독. 휘리릭뽕 휘리릭.